여러분,
민경 언니도 뽑고 싶대요.
우리 민경 언니가 뽑고 싶다는데 지금 와서 뽑아요.
이거는 시연이랑 예원이가 읽어주세요.
예원이가 한번 읽어볼까?
예원아, 시연아, 나도 군대 가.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어머!
군대 가시나요?
근데 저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다음 주 일요일 생일이시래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근데 저 생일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리는데 저 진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뭐죠?
군대 갈 때 왜 머리를 저거 딱?
네, 다
이발, 삭발하는데 그거 언제 해요?
전날!
그날 당일에? 아침에? 전날? 어머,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군대 가서도 저희 잊으시면 안 돼요.
잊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캐비넷에 저희 플레디스
캐비넷에 저희 사진 이런 거. 안 되나? 뭐 가지고 가면 안 되나요? 빠라빠라빠빠.
지금까지 저희가 답변해드렸는데
어땠어요? 괜찮았나요?
네!
다음 주에도 준비되는 코너니까 여러분들의 생각도 좋고 내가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그냥 여러 가지 자유롭게 적으셔도 좋습니다.
그럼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의 사연을 들었잖아요.